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5장 4절과 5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처음 믿음에서 떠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타락의 길을 걸은 결과로 르호보암의 때에 나라가 둘로 나뉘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여로보암과 경쟁하듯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산 위에도 나무 아래도 우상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말미암아 나라 안에는 남색하는 자와 가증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세속화되어가는 사이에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 예루살렘을 치고 솔로몬 시대의 영화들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르호보암이 죽자 그의 아들 아비암이 왕위에 올라 3년을 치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 유다의 죄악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본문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등불을 주셨는데 그가 바로 아사왕입니다. 아사왕은 다윗과 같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유다 땅에서 우상을 제하고 남색하는 자를 쫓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친인 태후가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에서 폐하기까지 했습니다. 아사왕은 은과 금과 그릇들을 성별하여 여호와에 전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아사왕마저 다윗왕의 모본을 따르지 아니하고 악을 행하였다면 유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솔로몬 시대에 시작된 배도가 르호보암과 아비암에 이어 아사에게 이르렀다면 말입니다. 십계명 중 제2계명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셨다는 말로 아사의 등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배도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택하신 나라일지라도 버리셔야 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정직함과 그로 인해 약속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후손들을 붙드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은 자녀들이 자신보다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 조기 교육을 포함하여 많은 노력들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역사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신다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정직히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우리의 것으로 삼지 않으시렵니까? 주의 약속을 굳게 붙잡는 귀한 아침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